만나면 좋은 친구. MBC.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생방송 연금복권 720 플러스 김정근입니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결혼과 출산을 장려하기 위한 정책이 확대된다고 합니다.
네, 결혼 축하 지원금은 100만 원에서 300만 원으로 출산휴가 급여는 120% 인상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세상으로 출발해볼까요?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은 즐거움뿐만 아니라 학습과 성장을 지원하는데요. 다수가 이용하는 장난감일수록 각종 세균의 매개체가 될 수 있어 살균과 소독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걱정 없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아이 행복 도우미 선생님들이 장난감을 관리하고 있는데요.
저희 센터에 근무하시는 아이 행복 도우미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도록 장난감과 교구를 세척, 소독, 정리 보관 업무를 지원함으로써 각종 전염성 질환을 사전 예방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살균 소독된 장난감은 장난감 도서관에서 대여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너무 세척을 깨끗하게 해주셔서 정말 만족하면서 안심하고 아기를 위해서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세척하고 소독한 장난감으로 애들이 이제 행복해하는 표정을 볼 때 그때 아, 보람차구나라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행운의 주인공의 기쁨과 감동 스토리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제게는 사춘기에 접어든 중학교 1학년 아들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아이가 부쩍 짜증이 늘고 종일 잠만 자더라고요. 학교 생활은 문제가 없다는데 무기력하고 우울해하는 모습에 걱정이 됐어요. 그러던 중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정서와 행동에 어려움을 겪는 청소년들에게 도움을 주는 국립청소년복지시설을 알게 됐는데요. 아이에게 이야기에 함께 방문한 뒤에 단기 과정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센터를 다녀온 후 아이가 조금씩 밝아지는 것 같아 다행인 것 같아요.
네, 현재 시각 7시 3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720 플러스 제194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1등부터 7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시죠.
1부터 10만 자리에는 모두 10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1의 자리 회색 공입니다. 당첨번호 2번입니다.
2,
이어서 보라색 공 10의 자리 만나볼까요? 10의 자리 당첨번호 0번입니다.
0, 10,
다음은 파란색 공 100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100의 자리 당첨번호 1번이네요.
100,
노란색 공 1000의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1000의 자리 당첨번호 1번입니다.
1000,
다음은 만의 자리입니다. 주황색 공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의 자리 당첨번호 6번입니다.
6만,
다음은 빨간색 공 10만 자리 확인해 볼까요? 10만 자리 당첨번호 4번입니다.
40만.
마지막 조의 자리 1부터 5까지 5개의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번호 5번으로 결정됐습니다. 1등부터 7등까지 결정된 당첨번호입니다. 5조의 46만 1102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6개 숫자가 모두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1의 자리부터 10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10개의 공 돌아갑니다. 자, 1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색 공입니다. 3번입니다.
3,
네, 다음은 10의 자리입니다. 보라색 공이 돌고 있는데요. 당첨번호 몇 번일까요? 2번입니다.
20,
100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 당첨번호 4번입니다.
400,
네, 이어서 노란색 공이죠. 1000의 자리입니다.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0번입니다.
0,000,
네, 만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주황색 공입니다. 자, 당첨번호 4번입니다.
4만.
네, 마지막 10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번호는 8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84만 423번입니다.
네, 다시 한번 194회 연금복권 당첨번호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1등부터 7등까지 결정된 당첨번호입니다. 5조의 46만 1102번입니다.
네, 보너스 번호는 84만 423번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194회 연금복권 추첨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적십자 봉사원 김영래입니다. 진심을 다해서 봉사하면 행복이 찾아옵니다. 나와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 나눔을 실천해 보세요.
만나면 좋은 친구.